근데 인간적으로 이거 우리가 이거 한 박스 채우기는 힘드니까 좀 뭐 제한을 하면 안 됩니까? 합쳐서 한 박스나 뭐 이렇게?
그래, 이거 불가능해요.
이거 지금 너무 너무 힘들어요 이거.
그러면 갯벌 이어달리기 해가지고 이기시면은 저희가 한 상자 빼드릴게요.
오케이.
대표 두 명으로 이 대 이 릴레이.
아까 제작진들 그 조개 캐지 않았어요?
캤, 캤어요.
그거 걸고 합시다.
어, 여기, 여기 많은데? 그거 넓고 하나 빼주고.
달리기?
네, 세 개 모아서, 세 개 모아서 꽉 채우기.
지면
한 박스 더 추가. 한 박스를 더 추가한다고요?
어떻게 할까요?
해, 해, 한다니까요. 해, 지금 이 뭐, 뭐든 이거보다 덜 힘들어.
우리 물러설 데가 어딨어?
해, 오케이.
좋아, 좋아.
우리는 어. 재준이가 먼저 나가고 그다음에 제가 나갑니다.
자, 반칙 허용이죠.
반칙 허용이죠.
반칙 허용이에요.
저희 우리 우리 아름 작가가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.
아 진짜 죄송합니다. 근데 제, 제대로 뛰어줘.
야, 근데 지금 장난이고 진짜로 이겨야 된다. 야, 바구니 한 바구니 엄청나.
아, 우리 갯벌 달리기 하는데 저기 아, 아름 선수는 몇 초 나옵니까? 백 미터?
십팔 초.
백 미터 십팔 초.
저 옛날에 아주 옛날인데 십일 초 나왔었습니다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자, 가자. 자, 준비.
자, 가, 재준아, 반칙 허용이다. 가.
오.
가. 오. 반칙 허용이야. 오.
어, 그렇지, 그렇지.
야, 밀어,
밀어. 야, 야, 뭐야, 저?
야, 저 졌는데. 그렇지. 라라리라라리라.
야, 뭐 하는 거야?
쟤네 둘이 뭐 하는 거야? 야, 진흙탕 싸움, 진흙탕 싸움 잘해. 와, 아름이 보통 아니야. 뭐야, 야, 지는 거 아니야? 야! 야, 야, 아이, 바보야! 아! 야, 야, 아이, 바보야!
아, 뛰어, 뛰어, 뛰어!
야, 빨리 와!
빨리 와! 야, 뭐해? 빨리 와!
야, 빨리 와!
아, 얘 최악이다, 진짜.
야, 뭐 하는 거야? 야, 뭐 하는 거야?
뭐해?
아름 작가도 졌어.
아, 야, 힘 되게 세, 얘.
어, 야, 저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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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
너 여자 공격하고 좋다.
어, 야, 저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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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
그렇지, 그렇지. 올 때, 올 때. 태클, 태클! 잠깐 죽여! 죽여!
야, 잠깐만, 잘한다. 그렇지.
대박. 그렇지! 그렇지! 날라차기에 날라차기 다리 걸어! 그렇지! 그렇지! 날라차기에 날라차기 다리 걸어! 다리 걸어! 다리 걸어! 다리 자빠뜨려! 그렇지! 야! 그 다음 약골이야! 그렇지! 그 다음 약골이야! 그렇지! 예! 야, 잘했어.